안녕하십니까, 노래강사 임성환입니다. 아, 어제는 제가 그 각 지역에서 내노라는 스타 강사님들, 노래 강사님들과 모임을 가졌어요. 저희가 어, 총 열세 명 정도, 열세 분 정도가 되는데 어, 석 달에 한 번씩 모여가지고 뭐 안부도 묻고 정부, 정보도 공유하고 뭐 이렇게 하는데 어제 참 좋은 모임이었습니다. 안 그래도 뭐 지금 코로나가 조금 뭐 왔다 갔다 하긴 합니다만 이제 노래교실이 조금 조금씩 이제 다시 재오픈을 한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도 받아서 기분이 참 좋습니다. 아, 저는 이제 여러분 아시다시피 뭐 민호의 은인으로 그리고 우리 영웅이의 아버지로 또 이렇게 방송에서 인사도 드리고 했는데 사실은 어제 모였던 바로 그 강사님들이 바로 어, 민호의 은인이자 영웅이의 엄마 아빠 그리고 영탁이의 응원자, 엄청나게 응원했던 바로 그런 분들이거든요. 앞으로 뭐, 뭐 찬원이도 마찬가지고 뭐 이제 열심히 하는 가수님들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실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어제 만나니까 너무 영웅이나 우리 영탁이나 민호 또 이제 각각의 아는 후배 가수들 그 연결된 그런 가수님들이 잘 되어서 너무 기분 좋다고 행복하다고 말씀하시는데 저도 사실 어제 마음이 뜨뜻했습니다. <laughs> 그리고 만난 김에 제가 노래 강사 그리고 노래 교실을 뭐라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여쭤봤거든요. 아, 그럼 저부터 한번 먼저 말씀드릴까요? 저는 노래 강사가 뭐냐 물어보신다면 바로 조금 오래된 소녀들의 영원한 오빠. <laughs> 그리고 노래교실은 꽃향기 가득한, 인생 향기 가득한 인생의 놀이터다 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짠 것 같지? 저는 좀 준비를 했거든요. 그러면 다른 선생님들은 뭐라 하시는가 한번 들어볼까요? 전국 최고의 노래교실계의 여신, 바로 박미현 선생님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박미연입니다.
<laughs> 바로 여쭙겠습니다.
네.
박미현 강사님이 생각하는 노래 강사란
행복 전도사.
행, 행복전도사. 정확한 말씀. 그 다음에 노래 교실이란
네. 가장 안전하고 건전한 스포츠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안전한 스포츠다. 자, 그러면 지금 그 스포츠를 같이 못하는 우리 어머니들, 보고 싶은 어머니들 위해서 한마디 하신다면?
어, 집에서도 박수치고 웃음을 자아낼 수 있는 거는요, 박미연의 유튜브를 보는 겁니다.
음.
<laughs> 자, 유튜브에서 만나요.
<laughs> 야, 역시 박미연이야.
반갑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한국 최고의 작곡가이자 노래 강사, 할머니 그리고 미운 사랑의 작곡가, 어, 노래 강사 송강호 교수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송강호 교수님 말씀하겠습니다.
네, 네.
송강호에게 있어서 노래 강사란
내 삶의 활력소다.
내 삶의 활력소다.
내가 가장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공간이었다.
하고 싶은 어,
그래서 지금 또 더 좋은 것은 우리 그 주부님들에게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을 같이 공유할 수 있다는 것. 그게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어, 한마디만 하세요.
네.
노래교실 어머니들한테.
노래교실 어머님들에게 건강하시고요. 그 다음에 노래는 항상 여러분에게 가까이 있다.
음.
자주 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송강호였습니다.
네.
예, 대구의 미남 노래 강사 바로 장인환 선생님입니다.
닮았죠?
<laughs> 자, 우리 저 장인환 선생님이 생각하는 노래 강사란
노래 강사란 어, 노래 나눔이 예, 끝.
음, 노래 나눔이.
그렇죠.
어, 그러면 장 선생님 생각하는 노래 교실이란?
어, 저에게 노래 교실은 호구 대책.
음. <laughs> 야, 너무 솔직한데.
삼십 년째 호구 대책.
<laughs> 자, 그러면 지금 못 만나고 있는 우리 노래교실 어머니들 위해서 한마디 하신다면?
<laughs> 하트 먹엉.
<laughs> 역시! 자, 대전의 가장 어, 멋있는 노래 강사, 바로 그려 안 그려 티비의 재현의 노래 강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우리 재현의 선생님에게 있어서 노래 강사란,
안녕하세요. 최연혜입니다. 음. 아, 어, 우리 어머님들의 건강을 챙기는 주치라고 생각합니다.
음, 오, 마, 마음의 건강. 야, 역시, 역시,
어, 그렇지. 응. 아, 가정에서 열심히, 어, 내 인생을 열심히 사신 분들이 와서 놀 수 있는, 마음껏 스트레스 풀고, 풀고 놀 수 있는 공간이다.
음, 예, 어, 어, 자유의 공간이다.
자유의 공간이다.
역시.
예.
자, 못 보고 있는 우리 어머니들 위해서 한마디.
네, 늘 항상 어렵지만 건강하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예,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건행!
그려 안 그려 재현의 강사님이었습니다. 박수! 자, 미모로 따라, 따라올 자가 없다. 박미옥 선생님입니다. 자, 노래 강사 박미옥 선생님 생각하는 노래 강사란, 음,
노래 강사란 기쁨과 행복과 웃음을 주는 사람.
아, 기쁨과 행복과 웃음을 주는 사람.
네. 기쁨을 주는 사람. 노래교실이란 기쁨과 웃음과 어, 행복을 어, 챙겨가는 곳.
아, 기가 막힌 라임인데?
네. <laughs>
예. 자, 그러면 지금 못 보고 있는, 못 만나고 있는 우리 어머니들에게 한마디.
네. 어, 보고 싶어요. 많이 보고 싶어요. 그렇지만 우리 그동안 많이 잘 참았잖아요. 조금만 더 참으면 만날 수, 곧 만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건강하게 계시다 만나게요.
이쁘다, 이쁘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네. 광주의 최고 미남 노래 강사 김현진 선생님입니다. <laughs> 자, 노래 강사 김현진에 있어서 노래 강사란,
잘생겼다.
노래 강사란 예, 서로 다르게 살아왔던 사람들을 한 곳에 모아서 한 마음으로 만들 수 있는 딱풀 같은 존재입니다.
음, 다르게, 어, 어, 딱불 누구 연상하면 생각했지.
아, 이찬원, 이찬원.
자, 그러면 김현진 노래 강사님이 생각하는 노래 교실이란?
네. 네. 노래교실이란 아무런 준비물 없이 와서 신나게 웃고 떠들고 놀고 갈 수 있는 놀이터!
준비했네, 준비했어.
아, 역시 김현진 파이팅! 감사합니다. 자, 부산 최고의 노래 강사 박노섭 선생님입니다. 자, 박노섭에 있어서 노래 강사란?
폭탄머리, 에너자이저.
네.
네.
아까 기난 같은데. <laughs> 자, 자, 노래 강사 박노섭에 있어서 노래 교실이란?
활력소, 엄청난 파워.
그렇지. 어.
그리고 서로의 건강을 지키며 할 수 있는 공간.
네.
네.
어머니들에게 한마디.
예. 항상 건강하시고 또 행복하십시오.
음. 음.
그리고 이 코로나를 이길 수 있도록 열심히 기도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역시 우리 강사님들 말씀 잘하시고 에너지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 어제 사실은 우리가 열세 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제 참석 못하신 분들이 계세요. 이, 일단 서울에 우리 바닷새 출신의 가수 김성기 선생님 계시고, 그리고 어, 바다처럼 넓은 마음, 만능 엔터테이너 포항의 박용수 선생님 계시고요. 그리고 얄라리 뿜빠라는 노래로 활동 중인 가수, 미남 가수 울산의 수근 선생님, 그리고 어, 인간미 뿜뿜, 그리고 엉덩이 뿜뿜, 아주 몸이 그냥 막 조각처럼 이쁜 우리 창원의 강성호 선생님까지 제가 대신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인사드렸으니까 우리 서명 형님 말씀도 한번 듣겠습니다. 자, 평상시에도 우리 노래 강사를 참 아껴주시고 뒤에서 또 많이 또 후원도 해주시고 또 이끌어주시는 바로 가수 서명 씨입니다. 서명 씨에게 한번 물어볼게요. 일단 인사부터 한번.
네, 안녕하세요. 유쾌 상쾌 통쾌 그리고 어, 요즘은 최고 친구로 인사드리고 있는 가수 소맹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우리 노래 강사님들에게 혹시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예. 어, 저희는 똑같은 입장이고 지금 코로나십구 때문에 정말 힘드신데 어, 다들 힘내시고 이럴 때일수록 잘 버티는 게 최고입니다.
음, 음,
그래서 건강 그리고 조금 뭐 경제적으로 힘들더라도 최대한 더 전략하면서 이, 이 난국을, 이 시국을 잘 버텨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역시, 음. 야, 이거 무슨 시국 선언, 시국 선언문 같기도 한데.
네, 파이팅 하십시오. <laughs>
자, 그러면 노래교실에 지금 나오고 싶은데 코로나 때문에 못 나오는 우리 어머니들과 노래교실 회원님들에게 더, 더 넓게 말씀드리면 우리 가요 팬들에게 한 말씀.
네.
형님.
아, 제 마음이랑 똑같을 거라고 생각 들어요.
네.
정말 가슴에 너무나 정말 빵 뚫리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노래교실은. 그리고 모든 나의 어떤 에너지가 분출될 수 있는 그런 교실인데 그런 걸 못 얻다 보니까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음. 음.
하지만은 어, 언젠가는 이, 이 어려움도 지나가리라 생각하시고 잘 여러분 건강관리 하시면서 함께 하시다 보면은 우리 임성환 선생이나 또 여러 선생님이 여러분을 맞이해 드릴 겁니다.
그렇죠. 음. 네. 음.
파이팅 하시고 힘내시고 코로나십구는 빠이빠이 하시기 바랍니다.
음.
코로나십구 빠이빠이야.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곧 올 겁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우리 이 지긋지긋한 마스크 벗고 입을 크게 벌리고 옆 사람들과 손뼉 치면서 신나게 노래할 그날이 곧 올 겁니다. 자, 우리 노래 강사님들 힘내시고요. 그리고 가수분들 파이팅 하시고요. 그리고 뒤에서 열심히 응원해 주시는 우리 팬분들 건강하게 계속 파이팅 아시죠? 걱정하시지 말고요. 소명 형님의 노래를 한 곡 전해드리겠습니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지면 걱정 없겠네. 걱정해서 걱정이 없어진다면 세상 사람 모두 행복하겠네. 걱정하시지 말고 파이팅! 그러니까 예!